자, 이어서 네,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재원 조달 방식에 대해서 계속 저희가 공부를 하고 있고요. 또 재원 조달에 관한 부분들이 실제로는 사회복지 정책에 있어서 현장에 계신 많은 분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부분들의 하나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실제로 우리가 저희가 이제 사회복지사 자격을 가지시고 나중에 이제 현장으로 나가시게 되면 많은 기관에서는 실제로는 실제 기관에서의 자체적인 어떤 기금들도 조성을 하지만 이러한 방식으로 조세 부담이라든가 아니면 사회보험료의 방식으로 그 중에서도 우리가 기관에서 근무를 하게 되면 조세 형식으로 예, 형성된 어떤 사회복지 재정 기금을 가지고 그러한 것들에 대한 분배를 받아서 기관들을 운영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기금을 운영함에 있어서 기금의 목적에 맞도록, 재원 형성의 목적에 맞도록 활용을 하는 것이 각 기관별로의 어떤 회계 과정에서의 좀 중요성이 부각될 수 있고요. 또 이러한 그 기금이 어떻게 형성되었는지를 좀 정확히 이해할 수 있어야만 우리가 필요로 만나게 되는 클라이언트의 어떤 특성들, 그 다음에 그 특성에 맞는 어떤 사회복지 서비스 정책들을 올바른 방식으로 펼쳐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clears throat> 수업과 연계되어서 말씀드립니다만 여러분들 이제 공부하셨던 것처럼 뭐 프로그램 개발과 평가 또는 제, 프로, proposal에 관한 부분에 있어서 이러한 어떤 형성된 기금의 성격들을 좀 정확히 알 수 있어야 그 형성된 성격에 맞도록 그 목표의 지, 목표점에 맞도록 우리가 프로그램들을 개발한다거나 아니면 어떤 제안서를 낼 때 그런 또 기금들을 활용하기 위한, 채택받기 위해서 예, 기금들을 그 활용하기 위한 방법으로 제안을 낼 때 바로 이러한 그 어떤 재정의 어떤 조성 부분들이나 재원 조달의 어떤 방식들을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한 부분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방향에 맞도록 우리가 프로그램들을 개발하고 제안서를 제출할 수 있어야 그 기관이 올바른 평가를 받을 수 있고 또 우수한 성적도 얻을 수 있겠죠. 그다음에 제안서가 채택될 확률이 그만큼 높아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재원 조달 방식들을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고요. 아까 이제 조세에 관한 부분, 이제 사회보험료에 의한 재원 조달 방식에 대해서 이제 장단점과 비교를 해서도 예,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가 이제 수익자 부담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수익자 부담이다라고 하면 우리 흔히 그냥 이용자 부담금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일상에서도 많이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용자 부담금 또는 수익자 부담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복지급여나 또 서비스를 이용하는 그 사람들이 예, 그 이용의 대가를 직접 지불하는 방법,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방법을 그 이용의 대가를 지불하기 때문에 그 이용료를 가지고 재원을 조달하는 방식이 바로 예, 수익자 부담 또는 이용자 부담금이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회복지 정책의 재원 조달 방식 중에서 수익자 부담 방식은 최근에 좀, 좀 더 다양하게 활용이 되고 있고요. 또 다양한 방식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에 대한 어떤 정책이 처음에 만들어질 때는 여러분들 잘 공부하셨던 것처럼 비버리지 보고서에서 나와 있던 것처럼 국가가 예, 그 다음에 커뮤니티에서 그러한 어떤 그 재원을 만들어서 일반 일, 그 국민 모두에게 아니면 커뮤니티 구성원 모두에게 혜택을 주는 것으로, 그래서 사회복지 정책의 책임을 예, 국가가 지어야 된다라고 하는 어떤 방식에서 출발을 했, 했었는데요. 점점 그, 그 사, 그 정책들을 펴나감에 있어서 아, 이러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뭐 도덕적 해이라든가 아니면 프리 라이드, 무임승차라든가 어떤 이러한 어떤 사회적인 사회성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좀 최대한 줄이고 예, 사회복지에 대한 어떤 재원들을 좀 건전성을 좀 확보하기 위한 방법으로 근래에 굉장히 많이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되고 있는 예, 형태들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부담, 수익자 부담 방식에 좀 보면 이 수익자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사회복지 정책의 혜택을 받고 그 수익을 얻는 사람이 누구냐 하는 거죠. 즉 클라이언트다라고 하는 거죠. 예, 우리가 이야기하는, 그래서 이용자라고 하는 것들이 이용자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이러한 사례가 뭐냐면 건강보험에서의 본인 부담금. 자, 건강보험 보이, 그 건강보험의 보험료 납부는 각 클라이언트 개개인들이 하시는 거죠. 사회 구성원들이 하시는 거죠. 그럼에도 그 복지 정책을 받음에 있어서 본인 부담, 본인 부담금이 있게 되는 거죠. 예, 자, 잘 생각을 해보시면 여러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보험료를 내가 납부했음에도 불구하고 국가에서 시행하고 있는 건강보험의 혜택을 누릴 때 제가 얼마인가를 부담을 하죠. 자, 이 부담을 하는 시키는 이유가 뭘까요? 네. 예, 조금 이따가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이러한 그 보험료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고 그 재원을 조달하는 방식이 굉장히 많은 금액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각 개개인 사회보험료에 사회보험료를 납부하고 있는 이용자 대부분이 스스로의 건강관리를 좀 더 철저히 해야 되겠다. 또 그렇게 함으로써 어떤 이런 잠재적인 어떤 위험에 있어서 물론 보험료를 납부를 하고 있지만 병원에 가는 것보다는 가지 않고 스스로의 건강관리를 하는 것이 스스로에게도 굉장히 개인들에게도 유리하기 때문에 이런 어떤 본인 부담금 제도를 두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함으로써 너무 과하게 의료 서비스를 예, 혜택을 이용을 하는 것들도 좀 이렇게 차단해 나가는, 또 그렇게 차단을 통해서 건강보험의 재정들의, 재정의 건전성을 좀 확보하기 위한 어떤 또 다른 방법이다 라고 이렇게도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각종 사회 서비스를, 서비스를 이용을 할 때 내게 되는, 부담하게 되는 이용료 등이 바로, 바로 수익자 부담 또는 이용자 부담금의 재원 조달 방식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수익자 이담, 수익자 부담 또는 이용자 부담금의 필요성에 대해서 아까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한번 본격적으로 좀 알아볼까요? 근래에 와서 수익자 부담 방식이 좀 다양해지고 <clears throat> 재정 규모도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또 이러한 재원 조달 방식 중에서 수익자 부담의 존재 이유를 좀 살펴보면, 첫째로 무료 또는 저가 서비스 제공에서 오는 서비스 남용을 좀 억제해서 자원 이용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수단으로 활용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의 건강보험들을 뭐 우수한 제도다, 그 다음에 그 잘 활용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외국에서도 많이 부러워하고요, 하고 있는데, 실제로 그 예를 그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그 병원에 가는 것들을 비용적인 부담 때문에 굉장히 꺼려 하시는 부담들이 많죠. 왜냐하면 우리나라에서 맹장수술 한다라 그러면 뭐 이박 삼일 그 병원에 입원하시는 것까지 포함을 해도 보험공단에서 얼마 일정 금액을 납부를 하고, 실제 개인이 이용자 부담금은 약 한 뭐 삼십만 원에서 뭐 한 오십만 원, 아무리 넘어도 백만 원 넘지 않죠. 그러나 이제 외국에서 미, 외국과 비교하는 거죠. 그 중에 특히나 미국과 좀 비교를 해보면 맹장 수술해서 뭐 삼, 사일 입원, 병원에 입원하는 것도 좀 꺼리기도 하고요. 그 돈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일반 소시민들은 약간 보험료가 그 의료보험 제도를 갖지 않, 크레딧을 갖지 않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예, 천만 원 이상이 나오는 경우, 천만 원 이상이 나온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실제로는 뭐 크레딧이 없는 경우에, 의료보험증이 없는 경우에 더 많은 비용들을 부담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러한 서비스를, 그 의료 서비스를 받고자 할 때 굉장히 신중하게 예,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스스로의 건강관리에 있어서도 굉장히 예, 철저하게 관리를 하게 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바로 이러한 그 비용들을 높임으로써 그 서비스 오남용을 좀 억제하는 어떤 그런 과정들이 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게 싸다라고 해도 본인이 쉽게 뭐 국, 공단 부담금, 그다음 개인 부담금이 뭐 오십만 원, 백만 원을 내는데 실제로 적은 금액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어, 호기심 또는 무료로 준다고 그래서 그 서비스를 이용하는 어떤 그런 것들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그 서비스 오남용을 억제해서 자원 이용의 효율성을 높이고, 예, 건전, 재정의 건전성을 높이기 위한 수단으로 수익자 부담들을 좀 많이 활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두 번째가 예, 국가 전체의 사회복지 재정 부담을 좀 완화하는 목적에서 채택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 방만하게 확대 운영되어 왔던 국가복지체계의 재정적인 어떤 부담을 좀 줄여나가고 또 늘어만 가는 국민의 사회복지 서비스 욕구를 억제하기 위해서 수익자 부담 방식들을 좀 요청을 해서 사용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제 이러한 것들이 왜 이렇게 되었냐면 복지국가들의 재정위기가 겪게 되었었죠. 그래서 그 다양한 복지 혜택들을 서, 진행을 해 나가게 되면 정말 많은 재정들이 필요하게 되는데, 이러한 국민들이 어, 오남용을 하거나 하게 되면 더 많은 재정 비용들이 실제 목적과는 부가적으로 또 더 많이 이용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재정위기 이후에 선진 사회복지국가에서 사회복지 서비스의 유료화 작업, 즉 자유시장경제 체제로서의 원리를 부분적으로 도입하는 방안을 채택을 해서 수익자 부담이, 이러한 수익자 부담 방식들이 점점 확대되는 어떤 경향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사회 변동의 결과로 또 새로운 사회복지 욕구가 출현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실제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뭐 사대보험 아니면 노인 장기요양보험을 빼고라도 굉장히 많은 다양한 어떤 사회복지 욕구들을 하게 되죠. 그래서 실제로 그 일례로 우리나라에서 일어났던 게 뭐 무료급식, 예, 그 다음에 무상교육, 예, 이러한 부분들. 그 다음에 지난번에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충청남도에서는 처음으로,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어, 충청남 도립, 도립대학교인 음, 그 청양에 있는 뭐 대학에서 이제 학생 수가 아직 많지는 않습니다만 대학 수업을 전문 과정입니다만, 전문 학사 과정입니다만 전액 도비로 예, 장학금을 지급을 해서 예, 학비 걱정 없이 학교를, 대학 교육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어떤 이런 사회복지들을 진행을 하고 있죠. 즉 이러한 다양한 지역별로 아니면 계층별로 아니면 인구 구성별로 다양한 사회복지 욕구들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또 노령 인구의 증가와 맞벌이 부부의 확대 등으로 인해서 뭐 노인을 케어하는 부분들이라든가 아니면 아이들을 보육하기 위한 보육 서비스 또는 케어 서비스 같은 이런 보편적이고 일상적인 어떤 서비스들이 생활 서비스 욕구가 계속 증대되고 있고요. 또 맞벌이 부부가 증가함으로써 그 아이들 학교 방과 후에 방과 후 학교들을 운영을 하게, 하게 되는 경우들이 이제 뭐 이제 일상에서 바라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심지어 늦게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늦은 시간까지 선생님들을 모시고 아이들을 학교에서 케어해 주셨다가 어머니가 또는 부모님이 퇴근하시는 시간에 맞춰서 아이를 데려갈 수 있도록 하는 이러한 어떤 교내에서의 양육 서비스 같은 것들도 방과 후 학교를 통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어떤 새로운 사회복지 욕구들이 굉장히 많이 좀 필요하고 출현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생활 서비스 욕구가 증대하고 가족 기능이 약화되는 데에서 유료 서비스가, 다양한 유료 서비스가 발생하고 출현하게 되었죠. 이러한 사회적 배경을 통해서 사회복지 서비스의 수익, 수익자 부담 원칙이 필요한 부분이다라고 지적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법으로, 이러한 방법들, 이러한 어떤 욕구들을 대응하기 위한 방법으로 수익자 부담들의 어떤 재정 조달 방식이 예, 발생을 하고 있다, 나타나고 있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또 네 번째로는 사회적 측면에서 볼 때 수익자와 예, 비수익자 사이에 공평을 도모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음, 사회복지 서비스는 보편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경우에는 예, 수익자 부담을 채택함으로써 예, 공평을 유도하게 되는데 이런 거죠. 저도 사, 예를 들어서 의료보, 의료보험을 납부를 하고 있고요. 또 다른 어떤 많은 사람들도 의료보험을 하고, 저는 그 일 년에 예, 병원을 가는 게 한 독감 주사 맞으러 한 번, 그다음에 뭐 간혹 이제 환절기에 한번 감기 같은 거 아니면 코 비염이 조금 있으니까 비염 걸려서 가는 거, 그 정도예요. 일 년에 한 서너 번, 뭐 많으면 네다섯 번. 네. 근데 저희같이 건강한 사람들도 있지만 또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죠. 아니면 또 갑자기 뭐 날씨가 확 바뀐다거나 뭐 여러 가지 환경이 바뀜으로 인해서 어떤 뭐 그 질병을 가지게 될 수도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어떤 그 수익자와 비수익자 사이에서 동일한 어떤 보험료를 납부함에 있어서도 공단에서 A란 사람, A란 계층의 사람들한테는 일 인당 뭐 보험료 납부가 예를 들어 일 년에 백만 원이면 실제 그분들에게 보험료, 보험공단에 납부하는 금액이 십만 원밖에 안 되고, 또 B라는 집단은 뭐 보험료 납부는 일 년에 백만 원이지만 실제로 공단에서 납부하는 금액은 뭐 백오십만 원이다라 그러면 이렇게 차이가 생길 수 있는 거죠. 똑같이 금액을 납부했음에도 불구하고 누구는 십만 원의 혜택밖에 못 누리는 거고 누구는 오히려 일 점 오 배인 백오십만 원의 혜택을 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좀 줄여나갈 수 있는 어떤 사회적 요인들, 유인책들이 무엇이냐 하는 것이 바로 예, 이용자 부담에, 이용자에게 더 많은 이용, 이용을 하게 되면 그만큼 이용자 부담들을 통해서 그 부분을 좀 줄여나가기 위한 어떤 방법들, 또 그렇게 함으로써 수익자와 비수익자 사이에 좀 공평을 좀 유도하는 방법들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최소한의 기본적인 욕구를 충족시키는 사회복지 서비스 이외에도 부가적 욕구를 제공하는 경우에는 이를 향유하는 중산층에게 그 비용을 좀 부담시키는 것이 사회적 공평 원칙에 적절하다는 배경에서 바로 수익자 부담 방식이 채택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째로 사회복지 서비스의 수익자 부담을 요구해서 수익자의 책임을 좀 촉구하는 방식들로 활용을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비용이 많이 들거나 또는 특수한 서비스의 경우에는 이러한 어떤 수익자 부담 방식은 서비스 이용자에게 그 책임을 물을 수 있는 방식이 되고 있다. 그래서 바로 이러한 수익자 부담의 어떤 필요성들이 예, 확 확인할 수 있고요. 또 이러한 원칙, 이러한 어떤 이유들로 지금 현대 사회에서의 사회복지 정책들 또는 사회복지 서비스에 있어서의 수익자 부담, 부담 방식, 또 이용자 부담금 방식이 점점 확대되고 늘어나고 있다. 또 그런 면에서 이제 사회복지의 재원 조달 방식에서 있어서, 있어서도 조세에 의한 방법, 또 사회보험료에 의한 방법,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이제 수익자의 부담이, 부담에, 수익자 부담으로 부담하는 금액들도 이제 일정 부분 좀 많은 확대를 가져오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제 재원 조달 방식에 있어서의 이제 민간 재원 조달 방식인데요. 이제 저희가 이제 공공에서의 민, 그 재원 조달 방식, 조세에 관한 부분, 그다음 사회보험료에 관한 부분, 그리고 마지막 잠깐 전에 보셨던 이제 수익자 부담, 이용자 부담 원칙, 이 세 가지 방식으로 주로 이루어서 이제 공공 방식의 공공부문에서의 재원 조달 방식들을 어떻게 되어 있나 이제 함께 공부를 해왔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민간에 대한 재원 조달 방식인데요. 자, 민간에서의 이제 재원 조달 방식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제 수익자 부담 또는 뭐 모금에 관한 부분, 공공뿐만 아니라 민간에서도 수익자 부담 원칙들을 활용을 다양하게 하고 있고요. 또 이제 모금에 관한 부분, 또 기부금이라든가 후원금, 또 법인이나 아니면 기관에서 자체적으로 하고 있는 그, 이, 그 사업 부분에 있어서의 예, 수익사, 수익금, 또 각종 회비라든가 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민간에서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는 재원 조달 방식입니다. 그래서 민간에서 재원 조달 방식으로 활용되고 있는 공공의 기관과 달리 여러 가지 재원 방식들을, 재원 조달 방법들을 통해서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조직을 운영하는, 또 기관을 운영하는 비용들을 충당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그 여러분들 이제 현장에 나가 보시면 실제 민간 사회복지기관이라고 하지만 국가에서 정한 그 사회복지사업법 하에서의 사회복지법인을 만들고 그 사회복지법인에서 일정 자격을 갖추어서 예, 사회복지기관들을 운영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실제로 대부분의 예, 사회복지기관의 운영에 관한 많은 부-, 부분들은 예, 국가로부터 지원금을 받거나 국가나 또 지방자치단체로부터 지원금을 받거나 또는 보조금을 받아서 보조금의 형태로 재정의 상당 부분을 좀 조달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그 저희가 늘 이야기해왔던 것처럼 공공기관 또 사회복지기관의 책임성, 또 책임성을 넘어선 책무성, 또 재정회계의 투명성, 예, 이런 것들을 강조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모든 사회복지 영역을 국가 조직이 현실적으로 책임지는 것은 쉽지 않기 때문에 민간 사회복지기관에 위탁해서 그 임무를 수행을 하고 있기 때문 있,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 이런 방법 때문에 지원금이나 보조금을 예, 지, 지, 저, 제공을 하고 있는 거고요. 또 실제로 많은 어떤 그 사회복지기관들이 재정적인 면에서는 공공과 민영이 혼합되어 있는 어떤 형태들을 취하는 일이 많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적으로 민간 사회복지기관이 자체적으로 재원 조달 문제를 해결하는 기관은 그렇게 흔하지 않습니다. 예. 음, 실제로도 그렇고요. 아, 그다음에 이제 만약에 민간이 백 퍼센트 한다라고 하면, 그다음에 실제 공공기관으로 예, 조, 그 조세의 어떤 지원을 받기 위해서는 실제로 그 많은 기관들이 예를 들어 일 년이든 아니면 육 개월이든 자체적으로 예, 설립하고 운영을 하도록 하고 있죠. 왜냐하면 실제로 지원을 했을 때 뭐 바로 사라지는 기관이거나 아니면 개인이 어떤 다른 목적을 가지고 개인의 사업을 위해서 개인의 어떤 영리적인 목적을 위해서 운영하는 기관인지 아닌지를 또 확인을 해야 될 필요성도 있기 때문에 공-, 어느 정도 일정 기간 동안은 실제로 이제 그 본래 사회복지 사업을 목적으로 했던 기관의 목적대로 운영을 하는지를 검토를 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 그래서 어느 일정 정도 기준이 지나면 이러한 예, 보조금이나 또는 지원금의 형태로 재정적인 부분들을 이제 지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대부분 재정적인 면에서 예, 인간 그 공공과 민영이 혼합된 형태를 일정 기간이 지난 후에 가지게 되는데, 이러한 현실을 감안해서 국가로부터 받는 것을 제외하더라도 민간기관이 스스로 재원을 조달하는 방식들을 예, 활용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음, 국가의 어떤 그 사회복지 정책들을 펼쳐나가는 것처럼 민간 사회복지 기관에서도 본인들이 하고자 하는 기본의 본래의 목적 사업들을 또 진행을 하기도 하지만, 그 외에 지역사회의 변화 특성에 맞춰서 지역사회의 어떤 사회적 욕구를 해결하기 위한 어떤 다양한 사업들을 펼쳐나갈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국가의 지원금이나 보조금은 그런 방식, 그러한 어떤 새로운 사회 방식이나 새로운 어떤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어떤 프로그램을 활용, 운영하는 데 있어서의 지원들은 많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국가의 조세라 보조금이라고 하는 것은 사용 목적을 정해서 그 부분을 어떻게 사용하시오라는 규정들이, 제 규정들이 법으로 강제되어 있죠. 그래서 그러한 규정들을 꼭 지켜야 되는 거고요. 또 그러한 부분들을, 그러한 부분들 때문에 새로운 어떤 사회 문제나 아니면 기관이 가지고 있는 어떤 관심들, 관심 가지고 있는 어떤 사회 문제에 대한 적응 프로그램들을 진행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스스로 재원을 좀 조달을 하고 그 재원을 기반으로 지역사회의 새로운 문제라든가 새롭게 발생되어 있는 사회적 관심에 대응을 해나가기 위한 어떤 사업들을 진행을 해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사업들이 아, 실제로 사회 문제고 또 국가적으로도 이 지역뿐만 아니라 국가적으로도 아니면 지역사회 자체 내의 어떤 커다란 이슈나 어젠다가 된다라 그러면 지방자치단체의 어떤 제안서를 낸다거나 예, 함께 제안을 통해서 그 사업들에 대한 어떤 보조금이나 예, 어, 후원금들을, 재정 지원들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꼭 그 재정 민영기관, 민간기관이 스스로 재원을 어느 정도는 조달하는 방법을 좀 가지고 있어야 되겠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그 재원을 조달하는 방식으로 민간기관에서 하는 것들을 대개 보면 후원금, 또 기부금, 또 많은 회원들을, 후원자들이나 회원들을 모집을 해서 후원금이나 회비나 기부, 기부금을 받는 방법, 또 일정 기간 또 모금을 하기도 하죠. 그래서 뭐 또 공공기관에서 뭐 새로운 어떤 사회 문제 아니면 저소득 가정 아이들을 위한 어떤 교육을 위한 부분들, 아니면 긴급하게 질병을 발생을 해서 가족의 질병을 좀 해결하기 위한 어떤 방법들을 통한 어떤 모금 방법들, 또 수익 사업들을 진행을 하기도 하지요. 그다음에 또 비공식적인 부분들을 예, 등 다양한 부분들을 통해서 예, 민간기관에서의 재원 조달 방식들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뭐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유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또 민간 재원 조달 방식에서의 장점들 무엇이 있는지 이렇게 좀 한번 보게 되면요. 기부금이나 후원금, 네, 또는 회비를 내는 사람은 책임성, 민간기관에서의 사업을 하고 있는 것들에 대한 어떤 책임성만 확보된다라 그러면 재원 조달의 어떤 또 다른 유인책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지역사회, 이제 사회가 복지사회가 되고 또 이러한 사회 문제에 관심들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 그러한 사회 문제를 좀 해결해 나가는데 우리가 함께 힘을 모아야 된다라는 어떤 사회적인 공감대가 형성이 되어 있죠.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들도 보시면 많은 그 선행 사례들을 보셔서 아시겠습니다만, 뭐 결혼식 때 들어온 축의금을 아, 미래 세대의 우리, 우리 아이들을 위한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 아이들을 위한 어떤 기금으로 예, 쾌척한다라든가, 아니면 공공기관이나 어떤 대기업들, 지역사회 많은 기관들, 기업가들이 또는 단체들이, 많은 단체들이 어떤 그런 어떤 좋은 사업에 쓰여지기 위한 어떤 기금들을 예, 흔히 쾌척하는 경우들이 있죠. 그래서 막 기관들이 우리의 사업성에 대한 어떤 책임성, 그다음 책무성, 그다음 재정의 투명성만 확보된다라 그러면 그러한 기관들의 많은 관심들을 예, 끌어낼 수 있고요. 그러한 재원 조달의 어떤 유인책으로 예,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 두 번째는 예, 분명한 목적과 아, 구체적인 예, 어떤 사업적을 제시할 수 있어서 여기에 찬성하는 사람들로부터 재원 조달을 할 수 있는 어떤 이런 이점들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그래서 전형적인 사례가 바로 예, 종교적인 교리와 목적에 걸맞는 사업의 경우에 있어, 경우일 경우에는 공공재원 조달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예, 재원 조달이 많죠. 동일한 어떤 종교를 가지고 있고 그 종교의, 종교를 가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어떤 분야에 대한 사업을 진행을 해 나갔다라는 것들이 체계적으로 설명의 효과성이나 효율성을 좀 증명해낼 수 있다라 그러면 많은 분들의 동참들을 얻어낼 수 있죠. 그리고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것처럼 십시일반이라고 하잖아요. 혼자서 아니면 단순히 몇 명이서 어떤 일을 하고자 하면 굉장히 어렵지만 굉장히 많은 그룹이나 단체 인원들이 단체 인원들이 작은 금액을 내더라도 그게 모여지면 어떠한 사업을 할 수 있는 어떤 큰 예, 종잣돈이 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저희도 지금 무료급식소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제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웠습니다만 저희가 그런 일들을 하는 것들이 아, 어떤 목적을 가지고 어떻게 재정 운영을 하고 어떻게 투명성들을 확보하는지를 늘 공개를 하고 또 거기에 동조해 주시는 동의하시는 많은 분들이 계셔서 이제 수월하게 진행이 될 수 있죠. 또 하나 <clears throat> 의외로 이런 일들을 사회복지기관에서 근무를 하면서 느껴본 것은 뭐냐면 이러한 좋은 일을, 선한 일들을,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일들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물론 자기도 어렵지만 <clears throat> 타인을 위해서 작은 거, 내가 가진 작은 거 하나 나누고자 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았다라는 것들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잘 감동을 줄 수 있다라 그러면 예, 충분히 재원 조달에 좀 이점이 있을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세 번째로 이제 특히나 민간 사회복지기관은 조직이나 규모가 어떤 공공사회복지기관이나 국가를 상대로 보았을 때는 굉장히 작죠. 대신에 어떤 지역사회와 밀접하게 연관성을 가지고 있음으로 해서 지역사회의 변동에 따라 변화하는 욕구 변화에 민감하게 적응할 수 있고요. 또 이러한 민감한 그 변화에 맞춰서 그러한 사회복지 사업들을 진행을 한다라 그러면 그만큼 재원 조달에 대한 것도 지역사회 자원들을 모아서 예, 그러한 어떤 그 자원 조달의 방법이 좀 더 국가적인 어떤 방법보다는 굉장히 쉽다, 편리할 수 있다, 용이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아까도 공부하셨던 것처럼 조세는 국가에서 강제적으로 부담을 하게 돼서 납부, 징수하는 거죠. 사회보험료는 내가 미래에 아니면 잠재되어 있는 어떤 사회적인 위험이나 리스크에 대응하기 위해서 본인이 납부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그 기부금이나 후원금, 이용자 부담금, 이용자 부담금 같은 경우에도 자기가 이용을 할 때만 내는 거잖아요. 근데 이러한 민간 재원 조달 방식에 있어서의 어떤 새로운 방식, 방식은 본인들이 어떤 그런 필요성을 느끼고 아, 그 선한 일에 동참하고자 하는 것들, 다만 그것이 많고 작고를 떠나서 그런 어떤 욕구들을 통해서 자기 만족을 얻고 또 자기의 어떤 그 선한 영향력들을 이웃에게 보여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방법에 잘 적응할 수 있게 되고 예, 접근할 수 있다라 그러면 훌륭한 예, 재원 조달 방식의 하나로서 예, 활용될 수 있겠다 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이어서 민간 재원 조달의 한계 방, 한계에 대해서는 삼 교시에 여러분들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